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놀라운 능력과 놀라운 기적들이 발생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누가 시켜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어느 곳에서든지 주를 바라보며 내가 뛰고 있을 때, 누워 있을 때, 걷고 있을 때, 무슨 일을 할 때든지 주님을 앙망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셔서 응답받고 치유받고 회복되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나타나 있습니다. 믿음의 기도, 믿고 구하는 기도, 믿고 구하는 기도는 병든 자를 낫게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귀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프십니까? 병들었습니까? 질환이 있으십니까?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밖에 믿을 이가 없습니다. 세상적인 의료행위도 행합니다. 약도 먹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것을 내가 까먹지 않습니다. 세상적인 의술의 행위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실 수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믿고 기도하면, 믿고 기도하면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병든 자를 낫게 하리니, 이런 말씀 구절을 붙들고 간절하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낫게 해주세요. 치유하여 주세요. 결국 모든 총동원해서 의료행위를 행하든 무슨 행위를 하다든 행하든 결국 기본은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치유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본을 잃지 마시고 믿음의 기도, 믿고 구하는 기도를 통해서 치유받고 회복되는 저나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믿음의 기도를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며 나갈 땐 뭐라고 써 있습니까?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주께서 그를 이렇게 세워주신다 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다시 한번 인간의 기도를 통해서 저절로 나은 것이 아니라 주께서, 주께서 그를 일으켜 주신다 라고 하면서 치유의 주체는 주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모든 치유와 회복의 주체는 우리의 주님이신 것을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까먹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어떻게 됩니까? 육신의 질병 치유받는 거 중요하죠. 그렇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육신의 질병을 치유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는 거, 영원히 구원받는 거, 영원히 치료받는 거, 그런 쪽으로까지 연관시키는 것이 우리의 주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육신이 고침받았습니다. 육신이 고침받았어도 영원히 병들어서 구원받지 못하면 그 얼마나 원통한 일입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뭐라고 써 있습니까? 육신의 질병 고침, 고침받는 것에 만족하지 말라. 영혼의 구원, 영혼의 치유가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써 있습니까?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믿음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 구원으로까지, 영혼의 구원으로까지 인도해 주시는 분, 그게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고침받아야 되죠. 치유받아야 되죠. 회복돼야 되죠. 중요하죠. 그렇지만 육신의 회복, 육신의 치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구원, 내 영의 구원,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원받는 것도 뭐라고요? 나의 행위, 나의 어떤 공적, 나의 업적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믿음, 믿음, 믿음. 네가 육신을 갖다가 고침받았다면 그것으로 멈추지 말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구원, 구원받으세요. 예수를 믿고 치유받았다면, 육신의 치유를 받았다면 육신의 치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예수를 확실하게 믿고 예수를 통해 구원받으세요. 영적인 구원을 얻으세요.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온 모든 치유들은 육체적인 치유, 달랑 그 치유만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육신의 치유를 넘어서서 영혼의 구원, 영혼의 치유까지 이야기하는 것이 성경의 치유의 이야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진정 육신의 치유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영혼의 구원, 영혼의 치유를 기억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거, 내가 영혼의 구원을 받고 영혼의 치유를 얻었다면 육신이 내가 지금 좀 병들고 있다 하더라도 가장 궁극적인 치유를 받은 자, 가장 궁극적인 구원을 얻은 자, 그게 바로 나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시고 여러분 힘있게 담대하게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육신의 건강도 찾으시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영혼의 구원을 체크해 볼 수 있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